안녕하세요. 디자인 유어바디의 고우리입니다.
안녕하세요. 발레핏 강사 한지영입니다. 네.
선생님, 우리가 지난주에는 이 복근을 만들어 봤잖아요.
네.
저 오늘 좀 복근이 살아있는 것 같지 않습니까?
그런 것 같은데요. <laughs>
<laughs> 그러면 오늘은 어떤 운동을 가르쳐 주실 건가요?
자, 오늘은 여성분들이 니트를 입었을 때 어깨 라인을 중요시하잖아요. 자, 어깨 라인을 돋보이게 할 수 있는 그런 운동을 배워볼게요.
역시 어깨 라인이 살아있어야 여성미가 가득 넘치는 것 같아요.
그럼요. 여성미가 <laughs> 넘치죠.
네, 그렇다면 오늘은 아름다운 어깨 라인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잘 따라오세요.
자, 두 다리를 1번으로 만들게요. 그 상태에서 두 손을 알론제, 천천히 숨을 들이마시면서 두 손 하늘 높이 내쉬면서 누가 옆에 사람이 있는 것처럼 그 사람 어깨를 쓰다듬듯이 다시 위로.
네, 이때 주의하실 점은요. 어깨가 많이 올라가시는 분들이 많아요. 어깨를 편안하게 내리시고 그리고 고개가 빠지면 안 됩니다, 여러분. 위에서 누군가가 잡아당긴다고 생각하시면서 고개를 이렇게 넣어주세요. 그런 상태에서 어깨 힘 빼시고 팔만 움직입니다.
자, 그럼 이제부터 다시 동작을 제대로 해볼까요?
네.
자, 다시 팔 알론제에서 자, 숨 들이마시면서 손 위로, 내쉬면서 손 바닥으로, 들이마시면서 위로, 내쉬면서 후. 자, 셋, 넷, 여덟. 자, 다리 1번에서 자, 두 손 하늘 높이 swan arm을 할 거예요. 자, 무릎 구부리면서 천천히 plié, 다리 오른발 앞으로 tendu, 다시 plié, 왼발 tendu. 자, 엉덩이 힘 주고 복부에 힘. 자, 골반 맞추고 내쉬면서 넷.
네, 이때 주의하실 점은요. 골반이 이렇게 틀어지시면 안 되고 항상 정면을 향해 있어야 합니다. 조금 어려우시면은 무릎이 앞쪽을 향하는 게 아니라 옆을 향한다고 생각하시면서 쭉 뻗어주시면 됩니다.
자, 이번에 동작을 다시 해볼게요. 다시 plié 앞으로 포인, 둘, 호흡 내쉬면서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
자, 오늘 마무리 운동으로요. 발레 기본 팔 포지션을 해볼 건데요.
네, 첫 번째로 손동작을 알려드릴 건데요. 자, 처음에는 이렇게 쫙 펼치시고 엄지를 세 번째 손가락에 살포시 갖다 대시면은 두 번째 손가락이 자연스럽게 이렇게 올라와요. 참 쉽죠?
자, 이제 기본 포지션을 해볼게요. 자, 큰 원 그려주시는 거예요. 앞에서 앙바, 그리고 가슴 앞에서 아나바. 자, 이때 팔꿈치가 떨어져 있지 않고요. 팔꿈치가 살아있어요. 누가 여기 겨드랑이에 달걀 하나를 껴놓은 것처럼 팔이 처지면 안 돼요. 자, 이 상태에서 손 위로 앙호. 자, 팔이 벌어지지 않게 손이 바로 정수리 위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. 그 상태에서 손을 양팔 사이드로 큰 나무를 안았다라는 느낌이에요. 팔꿈치가 떨어지면 안 되고요. 들은 상태에서 손목만 살짝 알론제로 다시 앙바, 아나바, 앙호, 알라스콘, 알론제. 자, 어때요?
선생님, 저 날아갈 것 같아요. <laughs> 어깨 라인이 정말 이뻐진 것 같아요, 선생님.
네.
<laughs> 하루에 10분만 투자하셔서 저희 프로그램 보시면서 우아하고 재밌게 운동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. 여러분 오늘도 화이팅!
There's always something I can do.